폭주를 퀵 대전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제가 픽한 덱은 버블 압축 그리고 폭주입니다. 압축이랑 그래도 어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확실하게 라인 정리만큼은 그래도 제대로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크리티컬은 버블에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잘 됐으면 좋겠다. 낮방송을 보셨거나 오늘의 쇼츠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느꼈겠지만 이 참 그 시기했다. 진짜 뭐 라인도 못 밀고 뭐 아무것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버리니까 좀 많이 불편한 상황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최대한 한번 버블과 이 압축으로 굴려보는 쪽으로 여기다가도 한 4성 5성 정도 붙여놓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신조도 똥인가요? 강다상 깔 가치가 없겠죠. 결론만 얘기하면 굳이? <laughs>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다가 일단 내 생각이긴 해. 지금 하고 있는 이것을 보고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렇다면 하는 거고, 아니다 싶으면 안 하는 거고. 압축이는 몇 개 정도가 적당할란가. 일단 4웨이브, 마의 4웨이브 역시나 벌써부터 밀립니다. 아유씨, 6성짜리가 딱 폭주가 나와줬으면 깔끔했는데. 하지만 괜찮다. Hi. 아, 벌써부터 스킬 맞죠? 하지만 우리의 버블이가 막아주고 있습니다. 6성짜리가 하나만 폭주가 나와준다면, 아이고 이런 빼자. 아이고 괜찮아. 7성 오히려 좋아. 7성 오히려 좋아. 여기까지 6성까지 또 무지성으로 올려서 6성짜리 성장이 되면 또 빼주든가 할게요. 아, 라인이 아파요. 달은 정말 안 어울리네. 달도 써봤지만 뭐 그거 쓰면 돼요. 폭달죽 쓰시면 되는데 그거를 쓸 바에 굳이? 다른 것도 많은데? 약간 그런 느낌? 레온 스킬을 맞을 것 같으면 그냥 육성 바로 올려버릴게요. 왜냐하면 지금 이거 아니면은 육성을 올릴 만한 것이기가 잘 안 보여서. 폭달죽을 쓸 바에는 과달스나 뭐 충달, 과달죽을 쓰겠다는 마인드. 과달죽을 한창 쓸 때 충달을 쓴 이유가 과달죽이 대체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과열 같은 경우는 크리티컬이 높아야만 좀 사용이 원활했는데, 충달은 크리티컬이 높지 않아도 충전이의 레벨만으로 그 크리티컬의 차이를 커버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용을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충달의 대체를 하기에도 애매하고 과열의 대체를 하기에도 애매하고, 굳이 대체를 한다면은 잠깐만요.
올릴게요. 나이스. 요런 식으로 떴으면은 일단 맞으면 안 되거든요. 기사를 막지 않기 위해서 여기다가 저걸 씌워주는 판단을 해야 돼. 오케이, 떴고요. 네, 라인 밀리는 건 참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기사 쨍하이. 그래도 기사 스킬 한번 쓰고 나서도 폭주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일 거라. 뭐야, 이걸 순삭을 했어? 라인도 현재까지는 밀고 있고요. 애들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폭주 상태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유지가 되는 저거라서 그렇긴 한데, 그래도 조금씩 밀리긴 하네. 지금 폭주 상태가 돼 있는 애가 없으니까 얘는 스킬을 쓸 거고, 칠성한테 스킬을 썼고요. 레온 나쁘지 않아? 이게 좀 단점이 스킬을 좀 계속 맞으면서 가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단점이긴 단점이다. 점화 상대나 이런 애들이 들어왔을 때 복구를 해줘야 되는 상황에서 복구가 안 되는 SP 수준이면은 그건 그거대로 또 힘들 것 같긴 하고, 그리고 압축이는 눈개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범위가 증가를 해서 고눈꿈의 압축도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빠르게 지금 레오니를 막고 고눈꿈의 압축을 해줘야 되는데, 맞았고, 일단은 압축이는 개수가 많아졌어요. 당장에 얘는 폭주 상태이긴 하거든요. 와우! 저런 식으로 폭주 상태가 유지만 되면 진짜 이거 좀 하나 더 늘려보자. 일단 12웨이브에 도착을 했고요. 안정적으로 오지는 않았네요. 얘는 버블로 해놨다가 나중에 스킬 맞으면 복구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레온 맞았을 때 얘가 떨어지면 복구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 나와버려서 좀 거시기하긴 한데 안 맞기를 좀 간절히 빌어봐야지. 얘가 우려했던 대로 내려가면 안 될 게 내려갔죠? 일단 버블이 급하게 좀 채워보고, 이 정도면 압축의 개수가 작은 건 아니거든요? 괜찮게 있긴 한데 라인이 그래도 밀리네 계속. 이성짜리 치운다 해도 애매하고, 당장 다음 웨이브부터가 조금 위험한 상태? 이걸로 승부를 보려면 방금 레온에서 상대방의 달들이 다 꺼지면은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다음 웨이브 죽어요. 여기서 더 늘려주긴 되게 애매한 상황이네. 일단 15웨이브도 버티긴 하는데 상대방이 라인을 안 민 것도 크고요. 이거는 네. 버틸 수 있을까? 그래도 참 압축이랑 그나마 좀 비벼가지고 할 수 있는 애가 나온 것 같긴 한데, 이러면 상대방도 지금 좋아가지고 빌어먹을 저 똥덱한테 질 수가 없었는데 드디어 들어가는구나 라면서 지금 생각하는 거죠. 이러면은 아우씨, 깨졌네. 그래도 밀 수 있는 상태는 안 되나? 우선 17웨이브를 이걸로 왔습니다. 이 빌어먹을 똥주사위로 왔어요. 폭주기의 개수보단 압축기의 개수가 좀 더 중요하구나. 신이 있다면 4성짜리 버블을, 아니, 그렇지. 이쯤 돼서 레오니가 한번 떠주면은 모를 일이긴 한데. 근데 이렇게 불안해서는 안 쓰는 게 맞기는 해요. <laughs> 야, 그래도 18웨이브까지 끌고 왔다. 너무 어거지로 온 느낌? 맞아. 와, 씨. 기사 압축의 개수가 좀 있고 하니까 버티면서 온 것 같은데 당장 이번 기사 때 죽을 것 같아요. 자, 씌울게요. 씌워서 살렸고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아, 뭐야, 다이아가 없어? <laughs> 씨, 엠병. 20웨이브 나왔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네요? <laughs> 레온이었으면 나 레온 잡고 그래도 압축이 그 정도 유지돼 있는 상태였으면 버틸만 할지도? 아씨, 모르겠다.